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점사TV에서는 예전에 이제 라이브 방송으로 한번 소개해 주셨었고, 정식으로 이제 영상 찍는 건 처음인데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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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포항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할매당이라고 합니다.
네. 선생님은 이 길 걸어오신 지 몇 년 정도 되셨어요?
저 이제 5년 차 됐습니다.
5년 차.
네네.
이 길 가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었어요?
뭐 이것저것 다 했죠.
네.
이것저것 뭐 안 해본 게 없어요, 저는. 예를 들어서 뭐 식당 일도 했었고, 뭐 아르바이트도 했었고, 이것저것 안 해본 게 없어요, 저는. 진짜. 흔히 얘기하는 산전수전, 공수전까지 다 겪었죠, 진짜. 이 어린 나이에.
네. 그러다가 어떻게 신의 길을 가야겠다 생각하신 거예요?
저는 저희 할머니가 무속인을 하셨어요.
네.
하셨는데 할머니 돌아가시고 있다가 제가 이제 10대 때 좀 아프고 20대부터는 좀 많이 아팠죠.
네.
아프다가 이제 아무래도 좀 꿈도 그렇고 해서 여기저기 선생님들한테 많이 다니고 뭐 서울이면 서울, 뭐 경기도면 경기도 여기저기 다니다가 결국에 이제 이 길을 오게 됐죠.
혹시 첫 손님 기억나세요?
네, 기억나요.
그분 어떻게 상담 보셨는지.
첫 손님이 진짜 기억나는 게 뭐냐면 저희 동자님이 나오셔가지고 생선을 그리는 거예요. 네, 생선을 막 그리는 거예요.
생선을 그렸다고요?
제가 그림을 못 그리거든요.
네.
생선을 그리면서 막 이러길래 물고기 물고기 막 그러는데 알고 보니까 붕어빵 장사하시는 분. 그래서 또 웃겼던 기억이 또 있어요.
그렇게 직업을 그냥 바로 그림으로 보여주셨군요.
네, 그냥 뭐 네, 그냥 그리길래 그림을 못 그리는데 보니까 생선인 거예요.
네.
생선 장사하냐면서 하니까 아니 붕어빵 장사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.
네.
그래서 그런 게 에피소드 있어요.
그러면 기억나는 손님은 좀 있어요? 이분은 정말 잘 됐다. 그래서 기억에 많이 남는다.
기억에 남는 손님은 저한테 첫 제가집이죠. 첫 제가집인데 공장 하시는 분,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오셔가지고 어떤 지인의 소개로 오셔가지고 이제 잘 됐다고. 이제 우리 할머니 인사드리고 저한테 뭐 선생님 하시면서 잘 돼가지고 좀 눈물 보이시고 하신 경우도 있으시죠.
그러면 선생님은 이제 한 5년 정도 되셨는데 우리 신령님이 이런 건 좀 정말 잘하는 것 같다.
네네.
이런 거는 국내 최고인 것 같다. 우리 신령님이.
우리 할매 할배는 딱 보니까 관제 시비는 좀 잘하는 것 같아요. 관제 시비 이런 거는 정말로 잘 보시는 것 같아요.
네.
제가 봐도.
관재가 이미 걸리신 분을 이렇게 해주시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
네네. 관재가 걸린 문제든 걸리기 전 단계든 좀 잘 봐주시는 것 같아요.
네.
관제 시비는.
그런 손님 좀 많이 오세요.
네네네. 관제 시비 저한테 좀 어렵게 손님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.
관재 쪽으로.
그냥 일반 손님이 아니라 우리 궁합 보러 오는 게 아니라 다 관제 시비.
네.
제가 이 길 오면서 풍파가 많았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시는 분이 뭐 사업, 뭐 관제 시비 딱 이렇게 좀 시끄러운 일로 좀 많이 오시더라고요. <laughs> 네네.
시끄러운 것만.
좀 큰 걸로, 작게 뭐 궁합이 아니라 그런 일로 많이 오시더라고요.
네. 그러면 선생님, 개인적으로 선생님은 이런 유형의 손님이 좀 오셨으면 좋겠다.
이런 어떤 손님이 오면 좋겠냐고요.
네.
저는 딱 오면 딱 이렇게 있어요. 니 한 번 맞춰봐라. 이런 손님이 있어요.
네.
네가 맞추나 내가 맞추나 딱 이렇게 뭐지? 팔짱 끼고 하는 손님이 있어요. 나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같은 이 손님이 오셔도 아무래도 그냥 좀 예의는 갖춰주고 자기 눈에 안 보이는 신령님이지만 와서 그래도 예의는 좀 갖춰주셨으면 하는 바람. 그랬으면 좋겠어요.
그렇게 그냥 실제로 오프라인으로 오셔가지고 그런 분들은 있어도 혹시 전화로 그런 분들도 있어요?
있어요. 전화로 해서 자기가 만약에 뭐 일반 사업을 하는데 말이 이랬다 저랬다 테스트하는 것처럼 있어요, 진짜. 저한테는 또 같은 길 가시면서 오시는 손님도 있었어요.
아,
같은 무속인 가면서 우리 옆 골목에 계신 분도 오셨고 좀 그런 게 많았었어요.
네. 좀 이제 테스트식으로 간 보시는 분들도 많았었네요.
네네네. 네가 보나, 네가 잘 보나 못 보나 하는 식으로 있었어요, 진짜.
네네. 이제 선생님은 앞으로 이제 이 길을 가시기 시작했으니까 남은 날이 훨씬 많잖아요.
네네네. 네네.
마지막으로 선생님은 어떤 선생님이 되고 싶으신지.
오는 손님한테 진짜 내가 그 상대방에 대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빌어드리고 싶고 올바른 제자가 되고 싶어요, 일단.
올바른 제자요.
네네네.
네.
곱게 가고 싶죠, 그냥.
네. 네, 곱고 올바르게 가시는 게 이제 앞으로 좋은 영상이라 많이 부탁드립니다.
네. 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